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기호 일 번 문재인.
사회복지 제도 개선 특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남들을 의식하지 말고 본인의 가치와 뜻을 가지고 충분히 실현하시면 이번에 대통령이 꼭 되실 거고 우리 국민들이 적극 지지해서 같이 만들어가는 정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직본부 대협력 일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윤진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동들, 차상위 계층 아동들을 어, 돌봄 공동체, 그러니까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사람의 걸어온 길은 제가 어, 우리 아이들에게 밝은 미래를 물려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할아버지 그리고 좋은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대위 조직본부에서 운영지원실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기홍이라고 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염원하는 나라다운 나라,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존경하는 대통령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적합한 분이 문재인 대통령 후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활동하게 됐습니다.
문재인 화이팅!
화이팅!
문재인 대통령 사랑합니다.
사람, 능력, 정당, 공약. 문재인이 단연 최강입니다.